음성 우미린 풀하우스 전용면적 94제곱미터 A주택형을 소개합니다. 안방, 거실, 주방, 침실 2개, 욕실 2개, 다용도실, 오픈 발코니, 현관 팬트리, 주방 팬트리, 안방 드레스룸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와이드한 주방 공간과 곳곳에 수납 공간을 배치해 효율성을 높인 것이 특징입니다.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먼저 현관입니다. 제 왼쪽에는 현관 팬트리가 있고요. 또 제 오른쪽에는 신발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현관 팬트리부터 열어서 보시면 이렇게 안에 깊게 설계가 되어 있어요. 넉넉한 수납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또 시스템 선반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정리하시기에 편리하실 거예요. 자, 이번에는 신발장을 보시게 되면 안에 넉넉한 수납 공간 역시 갖추고 있고요. 하부에는 여분의 공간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들 여기에 두고 쓰신다면 정말 편리하게 외출하실 수 있겠네요. 겉면에는 브론즈경으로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외출하실 때 옷차림새 체크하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뒤로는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된 중문이 있습니다. 단열, 방음, 프라이버시 보호 기능이 있어서 요즘 많이 좋아하시죠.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한쪽 벽면에 일괄소등 스위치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일괄소등, 쿡탑 차단, 엘리베이터 호출 기능이 있네요. 공용 욕실입니다. 양변기, 세면대, 공간 활용도에 좋은 슬라이딩 도어로 된 수납장, 욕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 보시면 바닥 난방이 적용되어 있고요. 또 미끄럼 방지 타일로 되어 있어서 안전한 욕실 생활이 가능합니다. 복도를 따라 나란히 있는 침실 1과 2에는요, 이렇게 큰 창으로 설계가 되어 있어서 채광 환기 우수하고요. 또 맞은편에는 넉넉한 수납 공간을 가진 붙박이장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개인 용도에 따라 자녀방이나 서재, 홈 오피스 등으로 다양하게 활용하시기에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한쪽 벽면에는 개인의 컨디션에 맞게 조명과 난방을 편리하게 조절하실 수 있는 통합 스위치도 설치되어 있네요. 복도를 따라 걸어 나오게 되면 화사한 거실입니다. 포베이 맞통풍 구조라 뛰어난 환기 누리실 수 있고요. 또 제 왼쪽 보시면 대형 아트 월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세련된 느낌도 들죠. 바닥 보시면 거실, 주방, 복도까지 일체감 있게 바닥 타일로 적용을 해서 아주 깨끗하게 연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 뒤를 보시면 오픈 발코니로 특화 설계되어 있어요. 홈 가드닝 등 개인의 취향에 맞게 꾸미실 수 있습니다. 천장 보실까요? 우물천장이에요. 깊이감, 개방감이 들고요. 거실, 주방 각 실마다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을 적용을 하신다면 항상 쾌적한 실내 환경을 누리실 수 있겠네요.
그리고 거실 한쪽 벽면에는 홈 네트워크 시스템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실내 조명부터 가스, 난방, CCTV 확인, 방문자 예약 등 다양한 기능이 있어서 편리한 생활을 누리실 수 있죠. 넓은 주방입니다. 가운데에 큰 아일랜드 장이 있죠. 이 아일랜드 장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전기를 사용하거나 휴대폰을 충전할 수 있는 팝업 콘센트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편리하시겠네요. 고급 주방 특화 설계로 주방 상판, 벽면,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일체감 있게 표현을 했고요. 무엇보다 고급스러워 보이기도 하지만 관리하시기에 편리하실 겁니다. 사각 싱크볼과 고급 수전도 설치되어 있고요. 그 위로는 창이 있어서 쾌적한 주방 환경을 누리실 수 있겠네요. 추가로 인덕션, 광파 오븐, 식기세척기까지 선택하시면 더욱 세련된 주방으로 꾸미실 수 있겠네요. 또한 주방 조명 특화를 적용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고 주방 양 옆으로는 주방 장식장과 함께 냉장고장, 키 큰 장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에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 건조기를 나란히 둘 수 있을 만큼의 아주 넓은 공간이죠. 또 한켠에는 이렇게 여분의 공간이 있기 때문에 분리수거함이나 다른 짐들을 보관하시기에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 위로는 창이 있어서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되겠네요. 그리고 시스템 선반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정리하시기에 편리하시겠죠? 다용도실 맞은편에 있는 주방 팬트리입니다. 먼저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열고 닫기 정말 편리하실 겁니다. 그리고 안에는 이렇게 깊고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계절용품이나 식재료 보관하기에 정말 좋으시겠네요. 넓고 모던한 느낌의 안방입니다. 안방은 발코니, 파우더룸, 드레스룸, 부부 욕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발코니부터 보시게 되면 천장에 전동 빨래 건조대에 설치되어 있어서 편리하실 것 같고요. 또 안쪽에는 비상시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는 하향식 피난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는 파우더룸, 드레스룸, 부부 욕실이 있네요. 먼저 파우더룸부터 보시게 되면 화장품이나 액세서리를 보관할 수 있는 넉넉한 수납 공간 가지고 있고요. 또 그 옆에는 11자형으로 깊게 설계된 드레스룸입니다. 시스템 가구 선반으로 정리하시기에 정말 좋으실 것 같고요. 또 하부에는 부피가 큰 이불 용품을 보관하시기에 정말 좋겠네요. 뒤로는 창이 있어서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부부 욕실입니다. 비데 일체형 양변기, 세면대, 슬라이딩 도어로 된 수납장, 샤워 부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비데 일체형 양변기 옆에는 비상호출 장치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비상시 호출과 함께 공동현관 통화, 문 열림 기능이 있고요. 아래에는 스마트폰 거치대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음성 우미린 풀하우스 전용 면적 94제곱미터 A 주택형을 함께 둘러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와이드한 주방 공간과 넉넉한 수납 공간을 자랑하는 팬트리 드레스룸까지 높은 편의성이 돋보이는 공간이었죠. 앞서 보신 편리한 옵션들을 다양하게 적용하신다면 더 스마트한 라이프를 누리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 외에도 추가로 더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다면 우미린 홈페이지 또는 음성 우미린 풀하우스 홈페이지를 통해 VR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